춘삼이는 순덕이와 혼인을 하게 됐다. 어디 가서 한성깔 하는 춘삼이었지만 순덕이 역시 만만찮았고 이를 숨겼는데 춘삼이는 순덕이를 기선제압해야겠다고 생각했다.
이보게 임자. 나는 내가 원할 때, 그러니까 내가 내킬 때, 내가 들리고 싶을 때 집에 올 것이요. 당신은 그냥 찍소리 하지 않고 집이나 잘 보고 있으면 돼. 그리고 내가 집에 들어오면 항상 구첩밥상은 바로 차려야 되고.
네? 더 없어요?
의외로 순종적인 순덕이의 태도에 춘삼이는 기고만장하는데,
그리고 친구들하고 한잔하면 친구 집에서 자고 들어올 것이고. 내가 낚시를 좋아하니까 낚시도 자주 가서 집에 안 들어올 것이요. 또 재미삼아 노름도 좋아하니까 품 팔아서 돈도 마련해 놓고. 그리고 바가지 긁는 거 제일 싫어하니까 잔소리 절대 금지요.
이에 순덕이는 차분하게 대답하는데,
그래요. 알겠어요. 그런데 하나만 말해둘게요. 합방 시간은 매일 저녁 일곱 시예요. 당신이 집에 있든 없든요.
춘삼은 그렇게 외박하는 버릇을 고쳤다고 한다.